나이가 들수록 외로운 이유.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외로워집니다. 그 이유는 마음이 약해져서가 아닙니다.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원하지 않아도 사람을 만나야 했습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족 안에서 항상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나가면 부를 사람이 있었고, 저녁이 되면 하루를 이야기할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일상이 조용히 멈춥니다. 퇴직을 하고 아이들은 각자의 삶으로 떠나고 전화벨은 점점 울리지 않습니다. 사람이 싫어진 게 아니라 사람을 만날 이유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외로움을 깊게 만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고 기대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누군가의 선택을 기다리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오늘 나는 누구에게 필요한 사람일까? 그 질문은 생각보다 마음을 많이 비웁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수도 줄어듭니다. 힘들다는 말, 아프다는 말, 외롭다는 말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괜히 말 꺼냈다가 부담이 될까봐 혼자 삼킵니다. 그래서 사람은 곁에 있어도 마음은 혼자 남게 됩니다. 세상은 점점 더 빨라집니다. 새로운 말, 새로운 기술, 새로운 방식들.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할 때 사람은 자신의 자리를 잃었다고 느낍니다. 그때 외로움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소란스럽지 않게, 하지만 깊게. 또 하나, 시간이 많아질수록 사람은 과거를 돌아보게 됩니다. 함께 웃던 사람, 다투기도 했지만 결국은 그리운 얼굴들. 지금은 곁에 없지만 마음속에는 아직 살아있는 사람들. 그 기억들이 외로움이 됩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외로움은 약해졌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많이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을 사랑했고, 관계를 지켜왔고, 이별을 견뎌왔기 때문에 느끼는 감정입니다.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것보다 외롭다는 건 아직 마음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지금의 외로움은 인생이 끝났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인생의 속도가 조금 느려졌을 뿐 여전히 당신의 이야기는 진행 중입니다. 오늘 하루 아무에게도 불리지 않았다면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여기까지 잘 살아왔다. 그리고 당신의 남은 시간은 외로움으로만 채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외로움은 잘 살아왔다는 흔적입니다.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으로 곁에 있어주세요.